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수입차 중에서 BMW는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5 시리즈 같은 경우 오랜 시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유명하고 실제로 벤츠보다 더 많은 판매량을 기록할 정도로 남녀노소 불문하고 인기가 높습니다. 이 브랜드가 제공하는 고급스러움과 헤드라이트, 외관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압도적인 매력 덕분에 다양한 매력을 지닌 차량이죠. 풀 체인지 된 지 이제 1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으며 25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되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준대형급이라 패밀리카로도 문제가 없으며 데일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bmw 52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차량 크기가 커졌는데도 여전히 스포티함을 살렸기 때문에 외적으로도 아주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5 시리즈에서는 막내급에 속하지만 옵션이나 디자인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죠. 배기량 1998cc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해서 최고 출력 190마력에 31.6 토크를 보이고 있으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덕분에 리터당 12.1km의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게 배분 5대5에 무겁지만 완벽한 코너링을 느끼고 싶다면 bmw 520i M 스포츠 패키지 어떠실까요? 그럼 520i M 스포츠 패키지 리스 견적 확인해 볼까요? 현재 1월 520i M 스포츠 패키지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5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 기준 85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